자, 오늘 가져온 카메라는 진짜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바로 캐논 오토보이 식스 텔레입니다. 이 친구의 이름이 굉장히 다양해요. 뭐 슈어샤 텔레, 뭐 프리마 텔레 뭐 이런 식으로 이름이 많은데 어쨌든 우리나라에서는 텔레 식스예요. 캐논 오토보이 텔레 식스.
음.
이 바디를 세 문장으로 요약하자면 첫 번째가 잘 나오고요, 두 번째가 쉽고, 세 번째가 경제적이에요.
오.
이 얘기를 왜 하는지 좀 이따 설명드릴게요.
음. 네.
일단 이 카메라는 지금 십삼만 원부터 십칠만 원 정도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오.
생각보다 매물이 잘 안 올라와요. 왜 그러냐면 캐논 오토보이가 정말 많아요. 일단 이 캐논 오토보이의 역사를 알려드리자면 캐논 오토보이가 천구백칠십구 년부터 출시를 했고요. 처음 나왔던 게 에이에프 삼십오 엠일 거예요. 앤디 워홀의 카메라로 좀 유명합니다.
아.
거기서부터 이천오 년까지 나왔어요. 굉장히 오래 나왔죠?
네.
캐논의 자동 똑딱이 필름 카메라는 오토보이예요. 그래서 이 친구도 텔레 식스가 적혀있지만 여기 프리마라고 적힌 모델도 있습니다.
네. 아.
이름만 다른 거고요. 똑같은 모델이에요. 얘는 캐논의 오토보이 식스 천구백팔십팔 년에 만들어졌어요. 찍어볼까요, 일단? 하나, 둘, 셋. 자, 좀, 좀 멀리 가봐요. 자, 하나, 둘, 셋. 음, 잘 찍히는군요.
어, 카메라가 이게 찍을 때 딱 튀어나오네요?
맞아요. 좀 신기한 게 튀어나와요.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카메라를 왜 추천하냐면 얘는 카메라 한 대 가지고 여섯 가지의 맛을 즐길 수 있어요. 이게 무슨 소리냐, 일단 이 카메라는 하프랑 풀 프레임 전환이 가능해요.
어, 그래요?
네, 그래서 이 하프라고 하면 삼십육 밀리미터잖아요. 삼십육 곱하기 이십사예요.
네.
그거를 절반만 썼다가 안 썼다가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경제적인 거죠. 왜냐면 보통 필름 카메라들이 서른여섯 개를 찍죠.
오. 네.
얘는 칠십이 개를 찍을 수도 있고 서른여섯 개를 찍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하프로 찍다가 풀 프레임 찍고 그게 한 필름에 가능해요?
불가능합니다. 그런 카메라들이 몇 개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스캔 현상소에서 개빡쳐합니다.
아.
<laughs> 하프일 거면 아예 하프해야 스캔이 쉽거든요. 그럼 또 돈도 받을 거예요.
아.
지금 육십칠 장이죠.
네.
많이 찍었죠.
엄청 많이 찍었다.
칠십이 장까지 찍을 수 있어요. 이렇게 두 가지 맛이 있고, 또 두 가지 맛은 뭐냐, 초점거리가 두 개예요. 삼십오랑 육십 두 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삼십오 밀리미터 에프 삼 점 오, 육십 밀리미터 에프 오 점 육을 선택을 할 수 있어요. 그거는 밖에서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풀 프레임일 때 삼십오, 육십이고 하프일 때는 오십 밀리미터, 팔십오 밀리미터예요. 그럼 이렇게 네 가지 맛이죠. 여섯 가지는 또 뭐냐, 여러분들이 구할 수 있다면 텔레 렌즈를 붙일 수 있어요.
네. 어, 오.
텔레 시스템이 하나 더 있어요. 그걸 붙이면 풀 프레임일 때 칠십오, 하프일 때 백십 밀리미터예요.
오.
그렇게 해서 삼십오 밀리미터부터 백십 밀리미터까지 쓸 수 있는 똑딱인 거죠. 굉장히 좋은 카메라입니다. 이거는 저는 안 팔 거예요. 계속 쓸 거예요.
이걸 샀어야 했는데.
<laughs> 오토보이 중에서도 얘가 가치가 높습니다.
아.
그래서 아는 사람들은 또 알죠. 필름 시절에 전성기에 나온 카메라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런 기능들이 많다. 근데 하프 카메라거든요, 얘가 또 결국.
음.
요즘은 필름은 비싸니까 하프로 찍으면 한 장에 한 이백 원, 삼백 원밖에 안 한단 말이에요.
네. 너무 좋다.
근데 하프로 쓰면 단점이 뭐냐면 너무 많아요. 제가 지금 필름 언제 넣은지 까먹었어요.
이게 튀어나오잖아요.
근데 이게 왜 이렇게 오래 찍히냐면 제가 이걸 감은 필름이에요.
네.
최대한 감았거든요.
아.
에프엠 투에서 마흔아홉 개 찍더라고. 그러면 하프면 몇 개야? 곱하기 이죠. 구십팔 개. <laughs> 구십팔 장 찍을 수 있어가지고 지금 칠십팔인데 안 넘어가네? 영민님 찍어드려야겠다. 아니, 지금 너무 많이 찍히는데? 지금 보세요. 팔십 장 너무 많지 않나요? 원래 이게 디엑스 코드를 읽으면 이게 서른여섯 개 찍히는 거거든요?
음.
그러면 보통 칠십이 장이면 감아요.
네.
안 감네? 오! 구십 개! 구십 개!
오!
구십 개를 감았어요. 하나씩 감기죠?
진짜 많이 찍었다.
따! 됐다. 됩니다. 제가 감은 필름이라서 이게 더 이상 안 들어가요. 왜냐면 최대한 감아봤거든요.
아. 아.
구십 개가 찍히네요. 자, 그리고 이건 하프이자 풀 프레임 된다 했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게 어떻게 전환하냐면 필름실 안에 들어있어요. 필름실을 열면 왼쪽 위에 노란색 toggle이 있어요. 이거를 이렇게 하면 풀 프레임, 이렇게 하면 하프로 전환이 됩니다. 자, 필름을 넣겠습니다. 울트라맥스 사백이고요. 이렇게 넣으면 됩니다. 간단해요. 필름을 그냥 이렇게 넣어서 걸어서 그냥 닫으면 돼요. 처음 이렇게 풀 프레임으로 두면은 풀 프레임으로 찍을 수밖에 없겠죠. 왜냐?
음.
필름실을 열어야 되니까. 하프로 찍을 거면 처음부터 끝까지 하프로 찍어야 합니다.
아.
원래 이게 전환되는 카메라가 몇 개 없어요. 그리고 기능들이 엄청 많은데 일단 타이머 기능이 됩니다. 여기 위에 보시면 타이머가 있죠.
음. 네.
누르면 빨간색으로 이렇게 뜨죠.
음.
그럼 십 초 뒤에 찍어요. 디엑스 코드는 당연하게 읽고요. 만약에 디엑스 코드가 없는 필름 있잖아요.
네.
영화용 필름이라던가 그런 필름은 그 아이에스오가 백이면 정노출이에요.
네.
디엑스 코드가 없는 필름은 사백, 오백 이런 거 넣으면 안 돼요. 백만 넣어야 됩니다. 나머지 디엑스 코드는 다 읽어요.
어.
그렇게 찍으면 되고요. 그리고 이 플래시가 필름을 넣는 아이에스오에 따라서 범위가 달라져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얘가 디엑스 코드를 읽어서 발광을 알아서 조절하겠죠?
오. 네.
근데 이게 아이에스오가 백이면은 한 사백 이내에서 찍어야 되고요.
음.
삼천이백이면 이십 미터까지래요. 왜냐면 조금만 발광해도 멀리 가니까. 그래서 그걸 잘 알아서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초점 방식은 에이에프가 되는 모델이에요. 그래서 뷰파인더를 보시면 가운데 네모가 있어요.
음. 어, 네.
여기서 초점 맞출 거를 반스타를 눌러서 잡아요. 에이에프를. 그러면 초록색으로 삑 떠, 뜹니다.
오.
엘이디가 왼쪽에 뜨죠.
네.
반스타를 누른 상태에서 앵글을 옮기면 돼요. 그러면은 초점 맞는데 앵글이 바뀐 거죠.
음.
원래 에이에프에스를 이렇게 찍거든요, 옛날 카메라들은.
오.
전원 버튼은 여기 오른쪽에 있고요. 그래서 이거를 망원으로 하면은 이렇게만 하고 광각으로 할 거면 이렇게만 하면 돼요. 끌 때는 이렇게만 하면 돼요.
음.
굉장히 간단한 카메라입니다. 켜고 찍으면 돼요.
네.
근데 결과물이 보장돼 있어요.
음.
이걸로 찍은 결과물이 제가 많거든요.
음.
근데 에이에프를 안 놓쳐요. 진짜 잘, 잘 되던데?
오.
그리고 삼십오 밀리미터 에프 삼 점 오잖아요.
네.
그러면은 아웃 포커싱도 돼요. 잠깐만 일로 가보실까요? 한 이 정도 거리잖아요.
네.
그러면은 뒤에 있는 물체는 아웃 포커싱이 돼요.
오.
생각보다 좋습니다, 이 카메라.
너무 좋은데요?
네. 그래서 이 카메라의 장점들을 또 한번 알아볼까요? 틸트 스탠드가 있어요. 이거 모르는 사람 많을 텐데 이게 뭐냐면 타이머 있잖아요.
네.
타이머를 누르고 땅바닥에 그냥 두면 여기만 찍잖아요. 근데 틸트 스탠드를 열면 위로 찍죠.
아.
그럼 셀프 카메라가 되죠. 그래서 야외에서 혼자 막 갔는데 필름 카메라들은 삼각대를 놓아야 되잖아요.
네.
근데 틸트 스탠드가 있기 때문에 스탠드를 열어서 타이머 스탠드를 누른 다음에 달려가서 찍으면은 이렇게 위로 이렇게 찍혀요.
음.
그리고 플래시 강제 발광이 됩니다. 야외에서 그늘에서 찍으면 노출이 날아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여기 왼쪽에 플래시 on 버튼이 있죠.
네.
이거를 누른 상태에서 찍으면 돼요.
어.
그리고 벌브 촬영 지원합니다. 이 비 포 있죠.
네.
이거를 누른 상태에서 셔터를 꾹 누르면은 벌브 촬영이 돼요. 그런 기능이 다 탑재되어 있습니다.
다 있네요?
그렇죠. 오만 기능이 다 있는 거죠. 신기하죠?
네.
자, 그럼 단점은 뭐냐? 매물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이게 왜냐면 오토보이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뭐가 오토보이 일, 이, 삼, 오, 육, 슈어샷, 뭐니 뭐니 해외 버전이니 내수 버전이니 일본용이니 뭐 너무 많기 때문에 얘만 찾기가 쉽지가 않다. 근데 얘는 오토보이 식스라고 치면 거의 다 나와요.
음.
십삼만 원부터 십칠만 원, 좀 비싸면 이십만 원까지 되는데 아무래도 이 카메라는 다들 사서 안 팔아요. 좋아서. <laughs> 두 번째는 고질병이 있습니다. 이 배터리 실이 나사로 돌리는 거예요. 이거를 너무 꾹 잠그면 깨집니다. 이게 플라스틱이잖아요.
네.
이 실이 깨져요. 그래서 실이 깨지는 모델이 많아요.
아.
그거는 테이프로 감으면 되거든요. 근데 그러면 좀 볼품 없어지긴 하죠. 좀 큽니다.
카메라가요?
네, 똑딱이 치고 큰 편이에요. 이게 똑딱이들이 이천 년으로 가면 갈수록 작아지거든요. 근데 얘는 애매하게 천구백팔십팔 년에 걸쳐있죠. 근데 클만합니다. 왜? 렌즈가 두 개 들어있잖아요. 그리고 좀 무겁습니다. 묵직해요. 삼백삼십 그램이거든요. 필름 넣으면 한 삼백육십 그램 되는데 좀 무거운 편이에요. 그래서 주머니에 넣고 다닐 수 있는 사이즈긴 한데 그러기엔 좀 커요. 그래서 걸고 다녀야 돼요, 결국 이것도. <laughs> 갑자기 관광객? 버튼이 다 작아요. 손톱으로 눌러야 합니다.
<laughs>
그래서 좀 힘듭니다. 이거는 뭐 취향에 맞춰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이 단점 끝이에요. 진짜 좋아요. 전 이건 안 팔 거예요. 다른 건 다 팔아도 이건 안 팔 거예요.
음.
끝낼까요? 안녕.